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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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 건가?
어, 와, 끌어봐. 어, 끌어봐. 와, 이거 끌어봐, 그냥. 어, 그런 식으로.
아, 안 가.
아, 안 돼? 아이고. 쟤는 안 돼? 벌, 벌은? 시간 없다. 이 초, 일 초.
어?
오! 어, 좀, 좀 하면 되겠는데? 그거 안 끌어지지?
아, 안 가네. 어?
아유, 아이고.
아이고, 들어가 버렸네.
아니면, 고리, 고리. 시간이 짧은데? 아이고. 왜 또 돼?
그러게. 왜 세 판 됐지?
그러게. 세 판인데?
응?
아, 얘가 안 되는구나.
걔 안다.
응, 안다.
음.
이거. 쟤, 쟤 가지고 오고 싶어.
어? 아이고, 되는 줄.
아유. 잡을 수 있을까? 저 고리를? 아, 돌아가네?
어, 아이고.
아. 저번에 빡쳐서 갔어. 아, 이게 내리면서 돌아가는구나. 좀 올려줘. 옳지, 옳지, 옳지.
오, 오, 아.
아유. 아, 잡, 잡을 만한 게 없어, 보아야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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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됐다.
예, 먹었다.
꺼내봐봐.
어떡하지? 나 재능 있나?
재능 있어.
천 원만 해보자. 아, 이거 바로 놓네.
아, 놔버리네.
아, 이거. 바로 놓는 건 좀 아니지 않나?
아, 근데 한교동 뽑았어야 되는데. 한교동이 삼천 원 썼는데.
어디에 교동이가 있나 봐.
어디?
오, 오.
아, 아, 별로다.
아.
될수, 될까, 근데?
택, 택 건드리거나 아니면 뒤에 있는 애 건드려서.
와, 뭐야, 십오 초밖에 안 되는데?
뭐라도 잡으면 반동에 의해서 떨어지지 않을까? 어?
<laughs> 이건 좀 아니다. 아, 이거 낚시인가 봐.
응? 나 해볼래. 뭐 이거 한 판에 오백 원?
뭐야. 아니, 이거 낚시인가 봐. 아, 집게 왜 이래? 아니, 그거 하지 마, 그거 하지 마, 그거 하지 마.
왜?
하지 마, 하지 마. 아까, 아까 봤잖아. 내가 어떻게 되는지. 아니, 하지 말라니까. 아니, 하지 말라니까. 아, 이거, 이거, 이거 낚시였어.
이거 낚시야? 그럼 여기를 건드려야 돼. 얘를? 여기 고리를, 여기 빈 공간을?
안, 안 내려갈 것 같은데, 풀로 해서.
오!
와, 이거, 봤어, 집게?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 왜 또 반대야?
그러네. <laughs>
아니, 근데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아.
응. 어, 밀어봐. 안 밀어지네.
어, 없다, 시간. 시간 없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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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와!
시간 없어. 시간 너무 짧아.
아.
에이. 아, 또. 얘네 여기 좀 별로던데?
그래도 나도 한번 해볼래. 어? 어? 걸려서 고리가 봤어?
어, 봤어.
머리 하면 될까?
해봐, 해봐. 될 것 같아. 됐다, 됐다. 아이고, 힘이 너무 없다, 여기서.
머리만 계속 누려야지.
안 될 것 같은데? 힘이 너무 없던데, 아까?
아!
내려가!
오! 와! 콜라보, 우리의 콜라보. 진짜 귀여워. 나 갖고 싶었거든.
잘했어.
아, 안다.
아, 끝까지 안 단다.
개구락지가 안 닿네. 잡을 거 없어, 그러면.
가까운 거 말고.
없어, 그럼.
삼 초, 이 초, 일 초.
아이, 큰일 났네. 저금했다, 저금했어.
내가 봤을 땐 저 노랑이 아니면 이 깨구락지 뽑아야 될 거야. 아니, 그거, 그것도 안 단다고?
얘도 안다. 응. 오, 이게 왜 짱?
눌러봐, 그냥 뭐.
여기?
어, 끝으로, 끝으로.
들어?
아니야, 해봐. 어, 맘대로 해봐. 아유, 무겁다.
아,
무겁다, 무거워. 지금 이거 아니면 머리를, 아예 뭐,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모가지를 해야겠다.
아, 이거 좀 쎄한데?
아, 이래서 그냥 놓고 왔구나.
어. 아니, 너무 작다, 이제 보니까.
어? 저 밀어지나? 안 밀어져? 아, 여기 놓는 구간이야.
아,
또 멀리 있는 거 하나 집어와야 될 것 같아.
가져올 게 없는데?
십 초. 팔, 칠, 육.
아!
와.
아, 이거 어렵네, 생각보다.
모동이 너무 뚱뚱해.
앞으로.
앞으로?
아니야, 뒤, 내 쪽으로 와야지, 내 쪽으로. 아.
아이, 이거 안, 아, 나 이거 안 할래. 에? 하지 마.
아, 오반데?
여긴 시간초 진짜 안 준다.
그러네, 얘는 짧네. 오잉?
아!
막판이야?
이게 다 간 거야?
헐, 너무 짧다.
아.
아,
아, 망했네.
아, 여기 사겠네? 오바야, 패스, 패스.
아니, 난 몸을 잡고 싶은데. 아,
아, 그럼.
아니야. 내가 생각한 건 이게 아니야.
어, 대박. 거기 아니?
아, 거기야.
아닌 것 같은데.
아, 나는 몸을
그냥 주는 건데?
안 드는 거 아니야? 혹시?
아, 그런가? 두 개로 집으면 될 것 같은데?
토끼는 할 수 있어.
아, 주는 건데 왜 안 해? 아.
우와.
아이고, 아이고.
오.
아, 처음에 잘못했다, 이거.
우와.
음.
우와?
어떤데?
우와.
아기.
팀장님! 에 대해서는 한 번에 돼요.
기계가 막 흔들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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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와.
뭐야? 대박.
와.
와우.
이거지. 나머지도 뽑을 수 있어.
아니야.
아, 그러니까 우린 안 하지. 어떤데?
야호! 근데 화면으로는 그렇게 어마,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안 나. 얘가 확실히 작아요.
짜잔.
그죠? 그죠?
아, 우와, 오.
오, 오, 오! 색깔이 그리고 let's go.